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예수님의 새 이름 아세요? 라는 주제로 세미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 년 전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라는 이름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. 그 예수님께서 이 시대에 다시 한번 이 땅에 오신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에는 예수라는 이름이 아닌 새로운 이름을 가지고 오십니다. 여러분들은 다시 오시는 예수님의 새 이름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? 오늘 세미나를 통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모든 일에는 그에 부합하는 목적이 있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목적은 무엇일까요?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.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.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목적은 영혼의 구원을 얻어 천국에 가기 위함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구원을 위해 육천 년의 구속사업을 세 시대로 구분하시고 각 시대마다 각각 다른 이름의 구원자를 정해주셨습니다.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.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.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, 즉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라고 하였습니다. 구원의 표인 침례를 줄 때 사용되는 이름은 구원자의 이름입니다. 그 이름에는 성부의 이름이 있고 성자의 이름이 있고 성령의 이름이 있습니다. 아버지의 이름은 아시다시피 여호와 하나님이며 그 이름으로 구원받는 시대를 성부 시대라고 합니다. 아들의 이름은 예수님이며 그 이름으로 구원받는 시대를 성자 시대라고 합니다. 그리고 성령의 이름이 있는데 그 이름으로 구원받는 시대를 성령 시대라고 합니다. 지금 이 시대는 성령 시대입니다. 성령 시대 구원자인 성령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그 이름에 대해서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성경은 각 시대마다 구원자의 이름이 무엇인지 알려주고 있는데요. 먼저 성부시대 구원자의 이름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사야 사십삼 장 십일 절. 나 곧 나는 여호와라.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. 성부시대의 구원자의 이름은 여호와입니다. 그렇다면 시대가 바뀌어 성자시대가 되었을 때 구원자의 이름이 무엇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사도행전 사 장 십일 절. 이 예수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하였더라. 성자시대 구원자의 이름은 예수님입니다.
시대가 성부시대에서 성자시대로 바뀌니까 구원자의 이름도 여호와에서 예수로 바뀐 것입니다. 지금 이 시대는 성부시대도 아니고 성자시대도 아니고 성령시대입니다. 그렇다면 구원자의 이름이 어떻게 되어야 할까요? 성자시대에서 성령시대로 시대가 바뀌었으니 구원자의 이름도 바뀌어야 합니다. 이제 성령시대 구원자의 이름에 대해 알아봅시다. 요한계시록 삼 장 십이 절. 이기는 자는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. 여기서 나는 예수님입니다. 그러므로 나의 새 이름은 예수님의 새 이름입니다. 성령시대 구원자, 성령의 이름은 예수님의 새 이름입니다. 그렇다면 이 시대에 새 이름으로 다시 오시는 재림 예수님을 우리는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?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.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. 성경은 영생을 주시는 예수님에 대하여 증거하는 책입니다. 따라서 새 이름으로 오시는 재림 예수님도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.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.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. 예수님께서 이 땅에 두 번째 다시 오시는 이유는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라고 했습니다. 그렇다면 재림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구원을 주실까요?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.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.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. 예수님의 살과 피를 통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십니다. 예수님의 살과 피를 어떻게 먹고 마실 수 있을까요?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오 절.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. 또 떡을 가져 사례하시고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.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. 이 장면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을 당하시기 전날 밤 당신의 제자들과 함께 새 언약의 유월절을 지키는 장면입니다. 유월절에 먹는 떡을 가리켜 무엇이라 하셨습니까? 내 몸, 곧 예수님의 살이라고 하셨습니다. 유월절에 마시는 포도주를 가리켜 무엇이라 하셨습니까? 내 피, 곧 예수님의 피라고 하셨습니다.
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새 언약 유월절을 지킴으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셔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? 이 시대에 새 언약 유월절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분이 있다면 그분이 바로 예수님의 새 이름, 즉 재림 예수님이라는 사실입니다. 구원의 축복이 담긴 새 언약 유월절의 역사를 잠시 살펴보자면 이천 년 전 초림 예수님께서 새 언약 유월절로 인류에게 영원한 생명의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. 하지만 에이디 삼백이십오 년 니케아 종교회의를 통해 영생이 약속된 새 언약 유월절이 폐지됩니다. 그리고 약 천육백 년 동안 그 누구도 유월절을 회복하지 못했습니다. 그러나 성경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 새 언약 유월절이 다시 회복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. 결국 새 언약 유월절을 다시 회복하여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 바로 성경이 증거하는 예수님의 새 이름입니다. 우리는 영혼의 구원을 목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. 그러하기에 구원 주시기 위해 이 땅에 다시 오시는 성령시대의 구원자, 예수님의 새 이름을 우리는 반드시 알고 믿어야 합니다. 그리고 오늘 성경을 통해 예수님의 새 이름은 오랫동안 지켜지지 못했던 새 언약의 유월절을 가지고 오는 분이어야 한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. 우리의 구원을 위해 이 땅에 두 번째 오신 예수님의 새 이름을 믿고 새 언약 유월절을 지키셔서 영원한 생명을 얻기를 바라면서 세미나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